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산기슭에 있는 도로가 옆에 이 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제가 잎을 한번 이 뜯어봤습니다. 노란 액즙이 나오죠. 자, 뿌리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물로 절대로 먹으면 안됩니다. 그러나 놀라운 이 효능이 있는 약초입니다. 애기 똥풀입니다. 양귀비과 식물로 들이나 길가, 산기슭 등지에서 잘 자라는 두해살이 풀입니다. 줄기를 자르면 노란 액즙이 나와서 애기똥 같다고 이 부르는 식물입니다. 줄기는 속이 비어있고 가늘고 억셉니다. 꽃은 오월경 노란색으로 피고 한방에선 꽃을 포, 포함한 모든 부분을 약재로 사용합니다. 생약명은 백굴채이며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맵고 쓰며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많이 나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애기똥풀은 위궤양 치료에 탁월합니다. 위궤양은 위점막이 염증에 의해 부분적으로 손상이 되어 깊게 움푹 패어 들어간 증상입니다. 맵고 짠 음식물의 섭취와 약물 과다 복용, 과도한 음주와 흡연 등으로 많이 발생합니다. 이 가장 흔한 원인은 헬리코 이 박터균에 감염되었을 때 발생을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약 칠십 퍼센트 이상 감염되었을 때 발생을 많이 합니다. 명치 부위에 심한 통증과 속이 메스껍고 신물이 올라오며 소화불량 등으로 더부룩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미치도록 쥐어짜는 위통증과 쿡쿡 찌르고 쓰라림 증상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위궤양이 심해지면 출혈이 나타나고 흑변이 나오며 장이 뚫리는 천공 증상도 나타납니다. 헬리코박터균에 의한 위궤양은 오십 퍼센트 이상 재발 확률도 높습니다. 애기똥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위장의 긴장성을 없애주고 위장을 보호하여 염증을 가라앉히는 항염증 작용이 탁월합니다.
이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는 혈관 염증으로 생긴 혈관병을 치료해줍니다. 이 혈관은 모든 장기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해주고 노폐물을 배출해줍니다. 이 노후된 혈관은 혈관의 세포를 병들게 합니다. 심뇌혈관 질환과 동맥경화증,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등 수많은 질환을 일으킵니다. 인체의 각 장기에 영양을 공급해주는 호르몬의 감소는 노후 혈관으로 생긴 혈관병이 원인이 됩니다. 여기저기 많이 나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케르세틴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혈관병의 원인인 혈전을 없애주어 혈관을 깨끗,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청소부 역할을 해줍니다. 이 그래서 피를 맑고 깨끗하게 하여 혈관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 줍니다. 이 활성산소를 없애주어 이 염증의 수치를 크게 낮추어 줍니다. 활성산소는 불안정한 유해산소이며 인체를 공격하고 세포 손상을 일으킵니다. 이 지방과 단백질을 파괴하여 노화를 촉진시키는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이 적당한 활성산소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항균작용도 해줍니다. 간에서는 이 해독작용을 도와주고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그러나 과잉된 활성산소가 문제를 일으키며 질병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발생시킵니다. 혈관에 혈전이 쌓이게 하여 만성염증을 일으킵니다. 이 동맥경화증과 뇌졸중, 고혈압, 고지혈증 등을 발생시킵니다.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고 암을 발생시키며 당뇨병으로 인한 시력 저하 등 이외의 무수한 질병들을 발생시키는 나쁜 산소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내 몸을 병들게 하는 활성산소를 없애주어 몸속에 만성염증이 생길 수 없도록 크게 도와줍니다. 이 노인 무릎 통증에 아주 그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골밀도가 낮아지고 뼈 사이에 연골이 닳아서 자연스럽게 무릎 통증이 나타납니다. 주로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에게 이 발생하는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이 움직이거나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나타나고 이 정지된 상태에서 조금만 방향을 틀어도 심한 통증이 나타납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을 굽혔다 펼 때 오래 걷고 싶은 마음은 꿀떡 같지만 조금만 걸어도 무릎 통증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이 진통작용이 강한 알칼로이드 성분과 무릎 연골세포의 마모를 최대한 줄여주는 사포닌 성분이 함유되어 노인들의 이 무릎 통증에 큰 도움을 줍니다. 애기 통풀을 이 뿌리채 캐서 적당하게 썰어서 그늘에 말립니다. 하루에 약 이십 그램을 달여서 세 번 나누어 먹으면 좋습니다. 유독성 식물이며 한꺼번에 많은 양을 먹으면 절대 안됩니다. 그리고 임산부는 절대 먹으면 안되며 몸에 열이 많은 사람도 이 조금씩 먹어야 되는 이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애기 똥풀에 대한 이 효능과 설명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